네, 안녕하세요. 이산저산입니다. 오늘이 정규 이제 산행을 온 이래 한 일주일 산행 계획을 잡고 왔습니다. 작정을 하고요. 개척 산행이죠. 와가지고 이제 마지막 산행이에요. 아, 오늘은 그냥 스승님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다 개척 산행이 너무 힘들어서 한 일주일에 한 번은 쉬어줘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 오길래 쉬어줘야 되게 해서 <laughs> 했는데 역시나 아침에 일어나니까 역시 또 오게 되네요. 이 사람 마음이란 게 참 간사해요. 그래가지고 산행은 하던 도중에 정말 또 난이 귀한 데로 왔습니다. 귀한 데로 왔고요. 이렇게 해서 난들도 보고 있고 하는 찰나, 야, 여기 정말 귀한데 이렇게 난도 있고 또 이렇게 보시면 저 위에 이 난이 멀리서도 확 보이더라고요. <laughs> 참 대단하다. 얘도 나도 미쳤나 보다. 미쳤나 봐 진짜. 아휴, 대주네. 엄청난 대주. 산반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야, 참 감사한 일입니다. 토끼가 다 뜯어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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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고라니겠지? <laughs> 토끼가 아니고 요즘 토끼 보기도 힘든데. 아, 그리고 엊그저께 한번 토끼를 한 마리 봤습니다. 보고 했는데, 야, 엄청난 대주인데? 야, 참. 여기도 있고, 이게 이제 또 반대편에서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에도 호가 들어간 게 있고, 야, 참. 호가 들어간 게 <laughs> 눕혀져 있고 막 난리도 아닙니다. 이야, 참 감사한 일입니다. 이렇게 했으면은 좀 터져주지, 중투로. <laughs> 계속 호로 올라왔네. 이 정도는 꽃도 달았겠다. 일단은 조금만 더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주위에 뭐 난초도 없어서 요거만 좀 더 해가지고 한번 봐보도록 하고요. 아이고야, 이거 장비가 좀 어중간해서 잠깐 껐다가 다시 영상 켜보고 갈게요. 네, 영상을 다시 켰고요. 한번 부엽을 한번 좀 들고 걷어내 볼게요. 아, 야, 아, 야, 두가 보네. 오, 여기는 신화가 이렇게 해서 올라오고, 신화에 좀 봐봅시다. 나만 보고 있네. 보다 보니.
두가 보여요. 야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근데 이 옆장에도 이렇게 해서 호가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. 아, 후발성인가? 이게 또 신화가 올라오고 있네. 에이고 참 묻혀가지고 또 꽃은 없고 슬프다 야. 호가 아 참. 아, 얘도 이제 터질 확률이 있겠는데 얘는 두고 가고 잘 양지 바른 곳에다 잘 묻어주기로 하고. 여기서부터 터졌네. 야 참. <laughs> 여기도 있어요. 호를 두 가부를 하네. 아, 참 이건 이제 호선이 여기 중앙으로 딱 호선이 이렇게 해가지고 중앙으로 들어갑니다. 얘는 호가 아이고 신화가 이렇게 올라와 버렸어. 녹이 차면서 이제 해가지고 그 명확하게 호선이 좀 들어올 것 같고, 얘도 부엽에 눌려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아이고 이렇게라도 이제 해가지고 키워봐야죠. 어떻게 올라오나. 아, 두가부네. 아하, 이거 스승님 하나 드리고 가야겠다. 재미삼아 길러보시라고. 하나는 내가 기르고. 호가 이렇게 해서 두가 보여. <laughs> 참 감사합니다. 야, 이게 약간 후발 같은데 후발 산반호 같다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두가 보여요. 아닌데? 후발이면은 얘네들이 먹어야 되는데 선발일 수도 있겠다. 아이고 참, 여기서부터 어디서부터 터진 거야 이게는? 그러니까 올해 여기서부터 터진 것 같은데. 야, 어찌 동시다발적으로 딱 이렇게 터졌냐? 두가부가. 설마 얘네들 밑에 있는 애들도 얘네들도 아닐까? 아, 자세히 한번 보죠. 호가 선이 호가 있나? 무시인데요. 자세히 한번 보게요. 아, 없죠 호는? 저거만 있어요. 야, 참 감사합니다. 산반호 두가부입니다. 이렇게 산에서 보는 거 산반호 두가부를 또 처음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채란을 해보네요. 요즘 산반호 채란하는 게 내가 물에 올랐나 봐요. 아, 참 이렇게 호가 아주 잘 들어갔는데, 아이고, 이 작품 만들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다. 아쉬워요. 꽃도 없고. 뿌리에 흔들리네. 그래, 이렇게라도 올라와라야. 이렇게 나무를 제끼니까 <laughs> 뿌리가 올라오고 있어요. 에휴, 호가 두가 봅니다. 아, 그래도 감사드립니다. 네, 이산저산이었고요. 아, 이거는 또 한번 잘 길러서 해가지고 또 한번 변화하는 과정을 한번 지켜봐야죠. 네, 이산저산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